요거 설명해도 절로 들어갈게요. 요거 설명 한번만 하고 여기 자 한번 와보세요.
예.后面集合，
그게 다다. 그러니까 야, 또라이 또라이.
来集合一下。
이리 좀 더 와보세요. 밑으로. 예. <laughs>
后面几位集合一下，要听好，来给你们讲一下，集合一下。
요거 한번 설명해드리고 따라갈게요.
예,
저희가 지금 여기 대부도란 이게 돼지 감자라는 게 나와요. 돼지 감자.
예,
근데 요게 저희는 동물들 때문에 농약을 아예 안 해요.
예,
그래갖고 요 돼지 감자 요 풀을 끓여서 주거든요.
어,
그래갖고 농약을 아예 안 쳐서 이걸 뿌려도 벌레들이 실험하는 거지 죽진 않아서 저희 송이 다 조그매요. 그리고 조금씩 다 파먹었어.
예, 예, 예,
농약을 아예 안 해서. 그리고 그거를 아셔야 돼. 그러니까 보고 송이가 좀 파먹어도 원래 다 이래요.
음,
왜냐면 이거 송이가 왜 이래 계속 물어보거든요.
예。
한번 설명해 주실래요?
各位， <clears throat> 它整个农场呢不使用杀虫剂农药啊，所以葡萄里面偶尔会看到被虫子吃过的，或者是小粒小粒，它的粒不是很大，它们并没有打农药，所以它呢一粒一粒并不是没有这么大的小小粒啊。OK，嗯，
그래갖고 지금 두 송이씩 따는데 벌레가 많이 파먹은 게 있을까봐 제가 좀 더 따드릴 거예요. 그리고 이따가 좀 그거를 가져가서 더 드시면 되고,
네, 그거 저희가 다 이렇게 씌웠죠.
네, 다 씌웠죠. 근데 이제 송이가 작거나 좀 파먹어도 상관없어요. 원래 다 그런 건데 이제 막상 깠는데 많이 파먹은 게 있을까봐 제가 좀 더 드릴 거예요.
예, 예. 那因为有这个纸啊，这样包起来，所以你们里面呢看不到啊，所以就挑比较大一点的，大一点的，看不到里面，嗯，那所以呢， <clears throat> 怕你们有那个。
그래갖고 세 송이씩 따세요. 세 송이씩.